출발! 우와, 시원하. 우와. 우와, 시원이 엄청 잘 탄다. 오!
하나, 둘, 셋. 출발! 아, 저희 조금 목소리가 좀 작았던 것 같아요. 맨 앞에 칸에 아버님만 힘차게 목소리를 내주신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힘차게 출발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앞에 있는 뽀로로한테 인사하면서 여름섬 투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번에 통나무 타고 있는 에디랑 패티한테도 인사 한번 해줄까요? 에디, 패티 안녕. 우리 뒤쪽에 있는 핑공주 루피한테도 인사해줄게요. 루피 친구들 안녕. 자, 저희 이번에는 여름섬 안에 원숭이 친구들이 숨어 있다고 해요.
시연아! 유시야!
우리 원숭이 친구들 어디 숨어 있는지 한번 찾으면서 여름섬 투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야. 방글방글. 원숭이 친구들까지 만나봤습니다. 우리 아쉽지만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겠고요. 남은 시간도 저희 뽀로로 테마파크 다산.
우와!
노래하면 될까요?
네, 해야지, 시안이.
당연히 됩니다. 뽀로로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춤추고 노래해요. 두 번째, 이것도 당연히 됩니다. 멀리 퍼뜨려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세 번째, 공연 중간에 나가면 될까요?
안 돼요.
그건 절대 안 돼요. 공연 중간에 나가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피해. 공연 후에 커튼콜 무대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좋아요. 친구들, 모든 약속 다 지켜줄 수 있겠나요?
네.
그럼 모두 함께 신나는 싱어롱쇼 Let's go!
Let's go 해야지, 시안이.
시안이 예, 예. 와우. 와, 시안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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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네, 쳐다보시지.
어디? 숨어라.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살글살글 걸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깡충깡충 뛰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숨었어?
여기 봐도 없고 저기 봐도 없네. 어디 어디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뽀로로, 루피 언니 어디에 숨을 거야?
그건 비밀이지.
시안이 숨어.
잘한다. 친구들이 알려줄 거지롱.
뽀로로 숨는다.
자, 다 숨었으면 찾는다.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어디에 숨었는지 정말 찾아도 보이지가 않네. 어디 숨었지? 친구들, 뽀로로 어디에 숨었는지 뽀로로 언니한테 알려줄 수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신난다.
어디 있어요? 어디 있다고요? 야, 뽀로로 찾아, 뽀로로 어디 있다고요? 잠깐만.
뽀로로! 루핑 언니 어딨어요?
루피 어딨어?
루피 언니 뚜뚜깡 타러 갔어요.
언니 명절 음식 만들러 갔어요.
루피야, 너 뭐 봐? 잠깐만.
아, 정말 놀랐어. 방금 잔망 루피인 줄. 아, 무서웠어. 좋았어. 싱어로 밴드 장단 주시오. 박수! 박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 못해서 발병난다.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나는 뽀롱뽀롱 마을에서 온 루핑 언니라고 해. 안녕. 우리 친구들 숨바꼭질 놀이 재밌었어요? 네! 좋았어. 그럼 우리 다 같이 이번엔 신나게 한번 춤춰볼까? 뽀로로야, 우리 친구들한테 바라밤 댄스 한 번만 알려줄래?
친구들, 이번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자, 뽀로로처럼 두 손을 들고 위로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이제 바라밤 노래가 나오면 모두 함께 신나게 춤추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네!
모두 함께 Let's go!
좋아요!
위로!
신나게 놀아봐요. 기분 좋게 놀아봐요.
Let's play!
슬픈 일, 힘든 일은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다 잊고 다 같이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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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신나게 위로.
엉덩이 엉덩이
다 잊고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누가 콜라키 봐요?
누가
빠르게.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서 가장 즐겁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살고 있었대요. 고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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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뿌뿌.
어이구 어이구.
가장 즐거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아주 예쁜 목소리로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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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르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헤엄쳐 헤엄쳐 어프 어프 헤엄쳐
자, 뽀로로 루피에게 박수! 뽀로로니, 내가 준비한 게 있지. 바로 짜자잔! 이거 비누방울이야.
그렇구나. 그럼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보글보글 비누.
머리
뭐랑 같이 먹지?
환한 얼굴 바이바이요. 더 예쁜가 방울방울 예쁠까 방글방글 예쁠까.
어? 망망망망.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를 찔러.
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 우와, 엄청 잘한다. 쭉쭉쭉쭉. 괜찮아. 타임 잠시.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우와 우와 우와.
아구 잘하네.
엉덩이 실룩실룩 해봐. 뭐야? 엉덩이 엉덩이. 어이구 어이구 힘 좀 있는 거 봐. 할 수 있어. 해봐 해봐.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시안이 물고기 많이 잡았네.
어이구 어이구.
이걸로 내려가. 이걸로 해봐.
이거.
낚시? 낚시 지금 친구들 하고 있어가지고 기다려야 돼. 기다렸다가
이거 막 아이스크림 먹으면 놔봐봐. 이거 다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친구들 같이 하는 거야. 다 잡으면 안 돼. 놔줘야 돼. 와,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마리, 마리, 마리.
절로 가야 돼, 리아야.
기다려.
하나, 둘, 셋.
출발!
저희 조금 목소리가 좀 작았던 것 같아요.
시안이 한 번 더.
아버님만 힘차게 목소리 내주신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힘차게 출발 한번 외쳐주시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laughs> 시안이 다시 출발하자. 기다려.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가자! 출발! 치치 뽀뽀! 시안아 치치 뽀뽀! 시안이 뽀뽀 해야지. 뽀뽀 뽀뽀! 뽀로로 안녕.
이번에 통나무 있는 애기랑
뽀로로 안녕. 우와! 뽀뽀!
우리 뒤쪽에 있는
와! 루피다, 루피 있잖아. 루피, 루피 안녕하자. 루피 안녕. 루피 안녕. 루피 안녕. 와, 뽀뽀. <laughs> 안녕. 엄마도 안녕. 안녕. <laughs> 뽀로로 안녕. 뽀로로 안녕. 시안아, 원숭이가 어디 있는지 찾으래. 원숭이 저기 있다. 원숭이 우끼끼끼 원숭이. 원숭이 안녕. 우끼끼끼 에디도 있네. 우와. 저기도 있다, 원숭이. 시안아, 원숭이 저기 안녕. 루피 안녕. <laughs> 원숭이 저기도 있지.
엄마 안녕. 시안아 엄마 안녕 안녕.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겠고요. 남은 시간도 저희 뽀로로 테마파크 다산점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뽀뽀. <laughs> 시안이 치즈뽀뽀 기차 재밌어요? 원숭이 여기 안녕. 에디 패티 안녕. 에디 패티 안녕. 우와. 친구들 안녕. 루피 안녕. 다 됐다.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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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짠! 예! 예, 예 해야지. 짠이 예, 예. 엄마 보여줘. 엄마한테 보여줘. <laughs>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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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해, 샤니? 슈!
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나는 뽀로뽀.